이재명 대통령이 외교 일정을 앞두고 있죠. 이십삼 일 한일 정상회담, 이십오 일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아, 그런 지점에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 내란 수괴 윤석열이 미국 순방 중에 저지른 바이든 날리면 사태에 관한 것인데요. 당시 엠비씨가 이 내용을 보도하자 윤 정부는 외교부를 통해서 윤석열 명예훼손 소송을 내고 방심위를 통해 거액의 과징금을 부과하는 등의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어제 보도에 따르면 당시 윤석열 대통령실은 대국민 듣기 평가가 아닌 대국민 사과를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한 외교부도 외교부가 명예훼손 당사자도 아닌데 소송을 하면 안 된다라는 의견을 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다 브이아이피 경로 때문이란 정황에서 나온 것인데요. 이제 보니 윤석열 정권에서 발생한 기묘한 일들은 전부 그 경로 탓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사이를 어색하게 만든 사건, 언론 탄압의 신호탄이었던 바이든 날리면 사태에 대한 진상 규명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아, 지금 경찰 등에서 진행 중인 수사는 언론을 향할 것이 아니라 윤석열과 당시 참모진을 겨냥해야 할 것입니다. 바이든 날리면이란 희대의 사건에 윤석열 등의 직권 남용은 없었는지 수사를 통해서 명백하게 밝혀낼 것을 수사당국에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